저장한 파일 중 필요한 파일을 찾을 때 망설임 없이 정확히 원하는 파일을 찾는 비법이 있는가요? 예. 일단 파일 이름을 최대한 검색이 유용한 상태로 만듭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저는 제일 앞에다가 주로 날짜를 붙여요. 이 날짜는 무슨 날짜냐면 이 뒤에 날짜하고 다릅니다. 이 날짜는 만든 날짜, 이거는 수정한 날짜거든요. 그 다음에 파일 내용을 적어요. 그 다음에 버전을 적어요. 마지막에는 이렇게 버전 11, 10, 17, 15 다 붙어있죠. 저는 다 붙어있죠. 이렇게. 예, 남이 준 거는 버전이 없지만 제가 만든 건 다 버전이 붙어있어요. 그럼 버전 10만 치면, V10만 치면 아무튼 10에 가까운 건 다 나올 거 아니에요. 이렇게 해서 다양한 변수들을 함께 넣어주면 거의 웬만한 건 찾을 수가 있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검색할 때 이렇게 넣고 예를 들어서 플랜. 자, 제일 먼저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 근처로 갑니다. 찾는 근처로. OPB 코리아. 그 다음 아니면은 온리원 스쿨 이렇게 가죠. 그럼 이 속에서 주제별로 찾을 때는 눌러봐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이건 좋은 게 하나 있어요. 이 폴더를 다 없애버리고 파일로만 전부 나열시킬 수가 있어요. 컨트롤 B를 누르면 폴더가 다 없어져요. 금방 6개 폴더가 없고 그냥 6개 폴더에 들어있는 게 그냥 파일로만 쫙 나와버려요. 그럼 날짜로 정리해서 찾는 방법, 크기로 확장자로 정리해서 그 다음 검색으로 정리하는 거죠. 자, 검색으로 하면 예를 들어서 보고서 나오잖아요. 이렇게 보면 여기서 하나 누르면 없어지거든요. 목록 상자를 눌러서 파일 폴더를 띄우죠. 방금 이제 검색하면 파일이 여기 다 들어있는 거예요. 그럼 이거를 늘려서 여기서 이제 찾아내죠. 간단하죠? 예. 그래서 웬만한